잘 먹.
청양고추랑. 어, 좋다.
이게 오목하게 들어가서 되게 좋다, 숟가락.
음.
국물에 잘 퍼져. 아, 그 당근에 내놨는데 안 팔려. 여러분, 이불 엄청 많이 시켰어요.
얼마에?
그거? 9,000원이요.
9,000원? 나 같으면 안 사. <laughs> 나 같으면 안 사.
<laughs> 무료 나눔 할까 그냥? 아니, 안방에다가 두면 되는데.
씻어 그러면.
씻고 내가 씻어서 보관한 거야.
그래? 알겠어.
와, 수건 엄청 많이 시켰어요, 여러분.
그래, 야, 공구 데리고 와.
형님 깜짝 놀라지 마요.
아, 나 진짜 이런 거. 아, 나 안 그래도 여기 아까 쳤는데.
원래 조심해.
<laughs> 열어봐봐. 한번 열어봐봐.
딸 거야? 그래. 야, 너 비켜봐.
어, 딸 거, 딸 거. 어, 괜찮아.
건우야. 아니, 아니, 내가 안 괜찮아, 지금.
<laughs> 빨리 열어봐봐. 진짜.
인사했어? 어떻게 인사했어?
아!
충성했어?
색깔 봐.
아, 근데 이게 목 이거 하는 거랑 머리 베넷이랑 다 샀어. 너무 예쁘죠? 근데 밑에가 이렇게 돼 있는 거라 더 좋더라고.
너무 예쁘다.
그래서 목에 딱 같이 이렇게.
아우.
나 지금도 따로 뭘 살지 모르겠어.
오, 언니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어떻게
왜냐면 100일 때 되면은 이제 여름이니까.
어? 들어줘? 우와.
헉, 너무 예뻐 진짜. 너 기절이야.
아, 아가는 안 왔어, 아직? 같이.
헉, 이거 머리.
어.
안 먹었어.
자기야.
응?
어?
성훈아.
네, 써도 돼요.
죽은 거였니?
정말 조금만 갈랐어.
피자 먹어요.
작은 아빠도 갔다 와.
아니지 오빠, 거기 아니지.
응, 민영 아빠 물었어?
오빠가 죽을 때까지 쏘는 거야.
도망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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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야지.
잡아라! 오늘은 수강 신청을 해야 합니다.
아, 눈 또 치운다 이제.
오빠 책상 있으니까 너무 좋다. 남편은 이거 컴퓨터 설치해주고 알아 누웠어요. 수강 신청 2학년도 잘해보자. 방금 제 친구도 왔다 갔거든요. 막 문 앞에서부터 막 호들갑 호들갑 다 떨고 왔습니다. 막 너무 좋다고, 막 좋은 데로 이사 와서 자기도 너무 기쁘다고 같이 함께 좋아해주고 갔어요. 앞으로 여기 앉아서 편집을 할 생각이에요. 의자를 샀는데 아직 안 와가지고. 성훈아, 떡볶이 왔다. 응떡. 어? 요구르트를 주셨네. 지연아 고마워. 응떡 잘 먹을게. 제가 이번에 이사하면서 지인들이 막 기프티콘 선물을 많이 보내줘가지고 아주 호강을 하고 있어요. 호강을. 아까 연재가 또 피자 보내줬는데.
뭐 어떤 피자야?
도미노.
도미노?
응. 내가 일부러 중간 맛으로 시켰어.
잘했어.
왜? 튀김 짱 많음. 저는 원래 주먹밥 이렇게 막 뭉치는 거 진짜 귀찮아서 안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기분이 좋으니까. <laughs>
뭐 기분이 좋으니까?
그래 임마. 오빠, 우리 여기 이사오고 오니까 진짜 1월에 힘들었던 거 하나도 기억 안 나.
맞아.
Come on.
안방에 먼지가 많네.
아, 오빠 먹고 해.
청소 좀 해야겠어.
왜 저래? 잘 먹겠습니다. 와, 씨, 치즈. 맛은 일부러 중간 맛, 중상 맛으로 했어요.
청소가 즐거워졌어. 아유.
치즈랑 같이 먹어야 돼, 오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 이게?
아싸. 짠.
지금 모니터 기다리고 있어. <laughs> 오늘 안에 배송한다 해갖고 막. 아유. 나가서 어떻게 하냐? 늦게 오잖아.
짠.
공기수를 바꾸는 것도 잘못됐고.
아빠 분위기 있게, 분위기 있게.
어, 응, 응, 그래.
짠.
<laughs>
원래 와인 이렇게 씁쓸하게 먹는 거야. 응?
저래.
왜 저래요?
아니 둘이 팀이잖아. 왜 그래? 둘이 사이좋게 지내라고. 일로 와보래.
예. 아, 어째.
대박.
별로신 것 같아요.
아! 왜? 왜? 가자! 아, 못 갔쥬? 뭐야, 너 쏴? 아빠, 아빠, 아빠! 한 잔에 일단.
뭐라고? 빨리!
막 하고 있어. 아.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좀 그만해라. 아, 진짜 나 안 해.
일로 와봐. 야, 맛있는데.
자기야.
참아요 또. <laughs> 뭔 소리야? 양 무슨 소리야? <laughs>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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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간지러우니까. 그만해.
아, 참아.
아, 나 진짜 바로 차.
아, 전체 발로. 아, 내 간지럽히라니 발로 하는 거라고.
그게 아니, 진짜 나 간지러워서 그래.
근데 이거 수면 양말을 가져오려는데 이거 어디서 난 양말이야 이거?
그거 무슨. 여보, 언제부터 그렇게 다정했어? 어? 언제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다정했어? 성원아, 엄마 왔다. 성원이, 여기 보세요. <laughs> 멋있는데. 오빠. 안녕. 오늘 날씨 미쳤는데?
잘 먹겠습니다.
장난감 이름이 엠버야.
맛있나? 엄마 김도 하나만 주세요. 네.
아니, 거기다 넣어.
성빈아.
응?
나 두 접시도 넣어.
아니 저는 한 접시 안 되는 사람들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한 접시.
그리고 이걸 세 개 뜯어서 이거.
여기 묻으니까
완전 조금 많아진다.
괜찮아?
이렇게
이거 다 씻어야 될 것 같은데?
만든 만큼
다리 오므리는 거 봐. 다리 이렇게 한다, 다 올라가.
너 작은 엄마를 어제 누나라고 했잖아, 누나.
너 밑에서 뛰어 올라왔어.
아줌마 아니고?
아직 아줌마를 몰라서.
밀지 마.
안아주세요.
깔끔한 거?
아, 예뻐.
거기 또 있어, 또 줄게.
호박고문.
아니, 형님 안 주시니까 조금 위에서 먹고 말이라 했는데.
안 찍는 것처럼. 아유, 우리 아들도 잘 먹네.
아들이
눈 잘 계시지?
예.
아프신 데는?
한번 건배로.
어, 알겠어.
자, 청현!
건배.
아이씨, 왜
어떻게 하라고 그러면.
청현!
건배. 성원아, 엄마 왔다.
해래김, 애호박, 임태기, 양파, 두부, 우유,
시리얼 산다면서.
곱창동 순두부. 어?
시리얼.
안 샀는데?
아, 산다며.
너 언제?
아까
아, 그러면 안 했어.
시리얼 맛있겠다고 뭐 사놓을까 뭐 우유랑 해가지고 뭐 알겠다고 했잖아. 그래서.
아이고! 아까 그 저 뭐야 밑에 있잖아. 눈 감고 다니는 건가?
먹겠습니다.
잘 먹.
아, 동치 오늘 먹는다. 아.
By himself has just now flew up to the near side of the moon. William Jones.
네. 집에 있을 시간이 별로 없다. 집에 있는 시간 어느 정도? 거의 딱 반 정도 너무 지저분하니까 그래서 그냥 몰라.
대충 그냥 놓자. 그래도 이거를 약통 따로 화장품 따로 하기 편하지 않나?
이게 여행을 하도 많이 가니까 싸기가 귀찮아요.
네.
하나하나 다 약통 이렇게 해가지고 전 그런 사람들이 더 피곤해요. 이거 보는 거.
청소는 어떻게 해요?
그냥 안 하죠. 그냥.
안 해야.
커피. 이제 파우더 타입으로 만나보세요.
잘 먹. 맛. 성훈아, 엄마 왔다. 잘 먹겠습니다.
내가 북창동 스타일로 끓여봤어. 순두부 새벽 시장 가서 지금 사온 거야 지금 내가. 내가 누구 닮아서 그러겠어.
몇 명 오실지 궁금하네.
어메. 와, 여러분, 제가 <laughs> 내일 남편이랑 발리로 한 열흘 정도 여행을 가거든요. 한 3일 전에 비행기 티켓을 <laughs> 예매를 했고, 아무튼 지금 발등에 완전 불 떨어져갖고 어제 쿠팡으로 필요한 걸 좀 많이 샀어요. 좀 오래 있을 예정이라 이거 풀무원거 황태 계란 북엇국, 이거 뜨거운 물만 넣어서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거 직장 다닐 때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그리고 이거는 그냥 장조림 반찬으로 먹으려고 하나 샀고요. 동원 김치찌개용 꽁치, 이거 맛있어서 이것도 끓여 먹으려고 하나 샀고, 또 김치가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썰은 김치 요것도 4캔 이런 거 샀고요. 그리고 해외 나가면 사실 라면이 많이 편의점에 팔기는 하는데 그래도 혹시 몰라서 신라면 작은 컵이 진짜 찐인 거 아시죠? 요거 6개 든 거 다 가져갈 거고, 그리고 짜파게티 짜장범벅 요것도 <laughs> 6개 시켰고, 까불면 <laughs> 이것도 6개 시켰고, <laughs> 라면만 여러분 6개 들은 거 3박스 샀고요.
아니 피난 거야? 이럴 거면 여행을 왜 가요?
<laughs>
<laughs> 다 가져간다고 이거? <laughs>
아, 반찬. 이거 깻잎 반찬 요것도 하나 샀고, A4 용지.
예, 잘.
트리트먼트 가서 그냥 한 팩 다 쓰고 올라고 요거 하나 샀고요. 황태 미역국도 타먹는 거 하나 샀어요. 일단 지금 아직 덜 온 게 있는데 지금 여기까지 온 거는 언박싱 끝. 저 오늘 급하게 이제 뷰티데이예요. <laughs> 내일 출국이기 때문에 오늘 브라질리언도 예약해놨고 내일도 예약해놨고, 뭐였지 나? 하나 더 있는데. 아, 보톡스. 보톡스 맞을 때가 돼가지고 침샘 보톡스 맞으러 가는 일정까지 지금 급해요. 빨리 가봅시다.
3층입니다.
근데 저는 진짜 좀 잘 참는 것 같아요.
잘 받으세요?
네.
머리까지 잘랐어요. 길이도 끝에 한 이 정도 자르고 레이어드도 좀 이렇게 쳤어요. 아, 이제 진짜 다 했다. 집에 가자. 난리입니다, 지금. 그리고 저기 이전 집에서 들고 온 서랍 안쪽 그 뒷면으로 곰팡이가 있어가지고 남편이 꺼내서 싹 닦았다고 하네요. 왜 쳐다봐? 왜 그런 눈으로 봐? 그리고 제가 주물 냄비가 없는데 하나 샀어요. 햄튼 거고 베이비웍 20cm짜리예요. 무거워요, 확실히 주물이라서. 이거는 일단 냅뒀다가 한국 와갖고 여기다 솥밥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배고파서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다툼이 시작됐다. 손흥민은 선수들을 진정시키려다 손가락을 심하게 다쳤다. 그러니까 손흥민은 주장으로서.
손흥민 멱살 잡자 이강인 주먹질. 대표팀에서 경기 전날 모두가 함께하는 만찬은 결승을 앞두고 화합하며 원팀임을 확인하는 자리다. 그런데 이날 이강인, 설영우, 정우영 등 대표팀에서 어린 축에 속하는 선수들 몇몇이 저녁 식사를 별도로 일찍 마쳤다. 그러고는 탁구를 치러 갔는데 대한축구협회 손흥민, 이강인 불화설 사실 몸싸움 직전까지 갔다. 대한축구협회도 일부 어린 선수들이 탁구를 치러 가려는 손흥민과 이강인은 거의 대화를 하지 않았고 패한 뒤에도 서로 위로를 주고받지 않았다. 근데 이 축구팬들은 뭐 선수 보호 차원에서라도 아니다. 존나 칼같이 영국 기사가 나오자마자 2시간 만에 이제 와서 맞다. 손흥민과 이강인 때문에 졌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 어쨌든 그래서 뭐 탁구장 사건 때문에 이강인을 명단에서 제외시켜달라고.
나만 하질 않습니다. 김 부장 조사는 잘 진행됩니까?
아, 개판이다. 짠.
마무리 잘 해야죠. 요즘 입만 뻥끗하면 보안사로 바로.
성원아, 엄마 왔다.